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인데도 못 나가는 여러분들! 커플도 없어서 크리스마스에 롤이나 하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솔크, 아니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밖에 춤을 추러 나왔습니다. 네, 뭐 그냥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한 해도 여러분들 수고해주시고, 자, 한 해 다음 내년은 더욱더 힘찬 내일 기다리고 있는 이제 새해잖아요. 이제 새해 기념이다 보고, 그 다음에 또 크리스마스예요, 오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면 뭐다? 자, 산타, 루돌프, 커플들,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또 선물이 있겠죠.
아, 선물. 선물 있어야죠.
자, 선물은,
여러분들의 영상이 바로 우리의 선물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캐롤 역시 크리스마스는 뭡니까?
징글벨이죠.
자, 그러면 징글벨 불러주세요. 저 가겠습니다.
징글벨 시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언제까지 부르지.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달리자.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달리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달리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여러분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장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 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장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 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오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진짜 겁나 기네.
<laugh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선물이 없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짜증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자, 내 차례, 차례, 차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자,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위로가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뭐 재밌었을려나?
재미있었겠죠 아마. 네, 재밌는 사람은 재밌고 뭐 재미없는 사람은 재미없고.
일단 막춤을 추긴 했는데 저희들이 막 춤을 다 외우고 막 엄청 멋있게 딱딱 추는 게 아니라서
그냥 뭐 그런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해피 크리스마스, 그 다음에 커플 크리스마스, 솔로 크리스마스 둘 다 잘 보내시고 이제 저희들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복수의 날이 오는구만. 어?